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일 수요일 선투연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이고요. 자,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금리 상승했고요. 환율은 소폭 하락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인텔 낸드 사업 십조에 품어, 품었다. 네. 그 인텔의 낸드 사업 부문을, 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그 십조를 들여서, 어, 인수를 하게 됐습니다. 어, 에스케이가, 어, 과감한 결정을 하였고요. 어, 대단한 결정을 하였다고 보여집니다. 자, 어, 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기업용 에스에스디, 어, 부분에서 세계 일 위 기업이 되었습니다. 자, 이 사진을 보시면요. 어, 이천의 에스케이하이닉스 본사인데요. 어, 앞으로 용인과 이천은 반도체의 도시로 계속 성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낸드 플래시하고 기업용 에스에스디를 보면은 삼성전자와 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어, 일, 이 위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국 기업이, 어, 반도체 세계 일, 이 위를, 어, 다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굉장히 자랑스럽게, 어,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 기사는요. 디지털로 가거나 망하거나 미래는 둘 중에 하나로 건다. 어, 코로나 이후 K자 양극화 공포인데요. 어, 모든 기업들이 이제는 디지털로 가야 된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그래서, 어, 모든 기업이 디지털 기업이 되어야지, 어, 살아남는 그런 시대가 됐고요. 어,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디지털 기업의 성장과, 어, 비디지털 기업의 이렇게 하락이, 어, 극명하게 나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는 <clears throat> 어, 내가 하고 있는 입이, 업이, 음, 이 차 산업이나 삼 차 산업일지라도, 어, 판매, 서비스, 제조의 방식을, 어, 디지털로 전환을 해야지만 살아남는 시대에 도래했습니다. 자, 이 세상은 온라인 세상과 오프라인 세상으로 나뉠 것입니다. 그 둘의 중요도는 같습니다. 온라인의 그, 어, 중요도는 더 높아지고요. 오프라인의 중요도는 더 낮아질 것입니다. 그래서, 어, 서로 평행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어, 영화 매트릭스나 레디 플레이어 원 같은 영화를 보면은, 어, 온라인의 세상과 오프라인의 세상이, 어, 똑같이, 어, 중요한 개념으로 그렇게 나오는 것이, 어, 앞으로, 어, 현실이 될 것입니다. 자, 세계 첫 디지털 위안화를 중국인 오만 명에게 뿌렸다고 합니다. 네, 어, 지금 디지털 화폐를, 어, 중국이 가장 먼저 시작을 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유럽과 미국도 지금 디지털 화폐를, 어, 발행을 결정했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화도, 어, 디지털 화폐가, 어, 언젠가는 곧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디지털 화폐가 나오게 되면 좀 화폐의 그 흐름이 더, 어, 명확하게 보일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나의 그 소득이나 지출이, 어, 거의, 어, 투명하게 드러나는 그런 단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브랜드 가치 세계 오 위, 그 위에는 아이티 빅 포뿐. 네, 그래서 삼성전자의 이제 브랜드 순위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 영끌에서 서울에 집을 산 이공삼공 세대, 어, 평균 가격이 칠억 삼천이었고 빚이 사억 이천이다. 자, 그러면은, 어, 자기 돈은 뭐 한 삼억 정도가 들어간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본인 입주한 이십 대는 삼십육 퍼센트 뿐이다. 네. 아, 이십 대에 그렇게 본인의 서울 아파트를 마련했다는 건 정말, 어, 대단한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자, 돈이 없으니 대출을 받고 전세금을 이용하는 것이고요. 어, 실제 입주는 지금 못하는 분들이 더 많죠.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자, 이공삼공이, 음, 빚 없이 집을 사는 것은, 음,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네. 어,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오르기 때문에 대출이나 전세를 이용해서, 어, 미리 사두고 그 다음에 돈을 더 모아서, 어, 전세금을 갚으면서 본인이 입주한다든지 또 대출금을, 어, 갚는다든지 그런 것은 굉장히 지혜로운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아파트 가격에 상투란 없기 때문이죠. 어, 미리 사는 것은, 어, 앞으로 오를 그 시간을 앞당기는 아주 지혜로운 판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천삼십 년 세계차 시장 전기차 비중이 삼십일 퍼센트가 될 거라고 하는데요. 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십삼 퍼센트가 될 것이고, 그로부터 오 년 후인 이천삼십 년에는 삼십일 퍼센트로 시장이 두 배로 늘어날 것이다. 네. 거의 뭐 오 년마다 시장이 이렇게 두 배로 늘어날 것 같은데요. 자, 투자에 있어서 그 기업이 해당 시장에서 일 등을 하는, 어, 것만큼 중요한 것이 그 시장이 커지고 있는가입니다. 그래서, 어, 전기차의 시장은 확실히 커질 시장입니다. 그래서 전기차 시장에서 일 등을 하고 있는 테슬라의 미래도 밝고, 어, 현대차의 미래도 밝다고 보여집니다.
자, 다음 기사는요. 중국 보란 듯 쿼드 사 개국이 합동 해상 훈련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쿼드 사 개국이라는 것은, 어, 미국, 일본, 호주, 인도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옛날에 그 유럽의 나토가 소련을 저지했듯이, 어, 쿼드 사 개국이 중국을, 어, 군사적으로 압박을 하는데요. 자, 이렇게, 어, 바다 쪽을, 어, 이렇게 쿼드 사 개국이 막게 되면은, 어, 중국은 굉장히, 어, 난감하게 되겠죠. 그래서 중국은 내륙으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길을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 일대일로라는 그런 사업이죠. 자, 그 다음 기사는요. 일억짜리 티비가 쑥 올라왔다. 어, 네, 세계 첫 롤러블 티비인데요. 어, 이것은 티비 화면이 이렇게 말려서, 어, 본체 안으로 들어갔다가 또 필요할 때는 이렇게 나오게 되고, 어, 또 뭐 절반만 올려서, 어, 네, 가로로 긴 상태로도, 네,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일억 가치의 티비를 만들 수 있는 엘지가 굉장히 자랑스럽고요. 뭐, 하지만 일반인이 사기에는 아직 어렵겠죠. 어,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가격이 하락하고 더 좋은 제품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 기사는요. 대우조선에서, 어, 선박 건조에 에이아이 로봇을 투입한다고 합니다. 네, 이제는 선박 건조에도 로봇이 투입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자, 파이브지 컨텐츠에 힘을 주는 에스케이텔레콤이 세계로 영토를 넓히면서요. 어, 실감 콘텐츠 제작 공간 점프 스튜디오를, 어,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어, 실감 콘텐츠 제작 서비스로 에스케이텔레콤이 시장을 넓히고 있고요. 어, 이 시장은 앞으로 크게 성장할 그런 시장입니다. 자, 다음 기사는요. 대곡역 롯데캐슬 엘클라시 분양 중이라는 이런 분양 광고인데요. 이 광고 내용을 자세히 보면은, 어, 이 주변에 일자리나 교통망이, 어, 자세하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분양 광고도 투자에 도움이 됩니다. 어, 대곡역이 앞으로, 어, 쿼드러플역이 될 예정이고요. 향후 크게 발전할 것이고, 어, 일산의 교통이 많이 좋아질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김포공항, 마곡 테크노밸리, 여의도의 접근성이, 어, 굉장히 좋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산에는 굉장히 호재가 되겠죠. 네. 더 똑똑한 자율주행 로봇 선보인 트위니. 네, 물류 로봇이 복잡한 실내에서도 길을 잘 찾는다고 하는데요. 어, 이제 물류 로봇이 인간의 노동력을 또 상당히 대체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기사는요. 인강 제작 편집 판매 플랫폼, 어, 디디캐스트가, 어, 지금 많이 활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그 온라인 강의가 굉장히 성행을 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은, 어, 툴이 만들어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 기사는요. 엇갈리는 재건축 시장 잠실 목, 목동은 음, 급매가 속출하고 있고요. 압구정 개포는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답니다. 자, 그 이유는, 어, 압구정 개포는 이제 조합 설립이 가시화되면서, 어, 어떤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것이고요. 어, 잠실, 뭐, 은마 이런 것들은, 어, 안전진단에 탈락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실망 매물이 나온 것들이죠. 그래서, 어, 지금은 참 그 재건축이 여러 가지 규제로 어려운 시기고요. 어, 규제의 영향에 따라서 가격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제는, 어, 정말 그 삼 기 신도시가 아니라 서울 내부에 아파트를 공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재건축 규제를 풀고 오십 층 이상의 고층 건축을 이렇게 추진할 수 있도록 규제 완화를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전용 십사 제곱미터까지 점점 좁아지는 원룸형 오피스텔. 네. 자, 땅값이 비싸지고 가구수를 확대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 오피스텔의 전용 면적이 점점 더 줄어들고 있다고 하네요. 네, 뭐 이천오 년에 나온 오피스텔은 전용 면적이 오십 제곱미터였는데, 어, 이천이십 년에, 어, 새로 제공되는 그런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십사 제곱미터까지 좁아졌다고 하는데요. 음, 이건 뭐 거의 쪽방 수준이죠. 네, 이것은 앞으로 기존 오피스텔의 가격이 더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더 넓기 때문이죠. 자, 오피스텔의 임대료 상승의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일 인 가구는 반드시 좁은 집에 살아야만 한다는 것은, 어, 우리가 버려야 할 그런 프레임입니다. 자, 그 다음 기사는요. 이십칠 일부터, 어, 규제 지역에 집을 사면 무조건 자금 조달 계획서를 내야 된다고 합니다. 어, 투기 과열 지구는 증빙서류도 제출해야 된다고 합니다. 자, 현재 모든 그 부동산 정책이 수요를 억제하는 정책이죠. 하지만 인간은 더 큰 집, 더 새 집, 더 좋은 입지, 더 좋은 환경에서 살기를 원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수요를 억제하는 것은 그 인간의 그런 본능을 거스르는 그런 정책으로 보여집니다.
자, 마용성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집값이, 어, 대출을 못 받는 십오억에 육박을 한다. 네, 어, 이십오 평이죠. 네. 자, 비강남권에 신고가가, 어, 등장하고 있다는 것은 아파트 가격이 상향 평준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거는, 어, 고가는, 어, 상승 속도가 느려지고 그 밑에 있는 중저가 아파트의, 어, 상승 속도가 더 높아져서, 어, 고가 아파트하고 저가 아파트의 차이가, 어, 줄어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어, 앞으로, 어, 일어날 그런 현상이죠. 자, 뒤죽박죽 부동산 정책 도대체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하나. 네, 전세가가 계속 오르면서 전세 난민이 이렇게 발생을 하고 있죠. 자, 지금, 어, 부동산 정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제가 최근에 칼럼에도 썼지만 다주택자는 악이라는 그런 프레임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어, 투기꾼이고 적폐고 집값을 올리는 원흉이라는 그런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은 절대로 전세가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어, 갭투자가 한국의, 어, 아파트의 전세가를 안정시켜 왔고요. 그런데, 어, 이 정책과 그 해결 방법이 정반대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사실을 인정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어, 전세가를 안정시키기 위해서는, 어, 이 방법 말고는 다른 방법은 어렵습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겠습니다. 자, 대주주 주식 양도세 삼억 기준은 그대로고요. 합산은 개인별로 한다고 합니다. 네, 이게 원래, 어, 직계 가족을 다 합산을 한다고 했었죠. 그러니까 아버지, 그리고 본인, 그리고 본인의 아들, 어, 주식을 다 합산한다고 했는데, 어, 개인별로 수정한 것은 굉장히 좀 환영할 만한 일로 보여집니다. 자, 글로벌 톱 텐 브랜드, 네, 일 위부터 십 위까지 그, 어, 랭킹 차트가 나왔는데요. 네, 삼성전자가, 네, 지금 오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 위에 있는 뭐 구글, 마이크로소프트에 비해서, 어, 거의 뭐 금액적으로는, 어, 두세 배의 차이가 나지만, 어, 삼성이 앞으로 계속 발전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어, 이렇게 그 삼성전자가 상승한 이유 중에 하나는 그 한국인이 굉장히 근면하고 똑똑한 것이 이유가, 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 기사입니다. 투자처 마땅하지 않다. 엠엠에프로 다시 백오십 조가 몰리고 있다. 이런 건데요. 어, 단기 부동자금이 엠엠에프로 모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중에 유동자금이 얼마나 풍부한지를 보여주는 것이고요. 화폐 가치의 하락을 두려워하는 것일 수도 있고, 어, 또, 어, 어떤 실물 자산, 주식이나 부동산 가격이 하락을 하면은 그런 매수하려는 그런 대기 수요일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기사는요. 삼성 캠퍼스 차로 십 분 평택 첫 후분양 아파트가 나왔다고 합니다. 네, 이것도 아파트 광고인데요. 음, 평택 지제역에 어, 뭐 새로 생기는 동문 굿모닝 힐이라는 아파트입니다. 어, 아파트의 이런 분양 광고도 그 부동산 투자의 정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지제역에서 동탄역을 이용하게 되면은, 어, 향후, 어, 지티엑스-에이 이용도, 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주변에 쌍용차라든지 삼성 반도체 캠, 어, 평택 캠퍼스라든지, 어, 이런 기업들이 있다는 것은, 어, 아주, 어, 아파트의 그 강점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지제역하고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에 있고요. 어, 쌍용차하고는 뭐 바로, 어, 가까운 거리에 있는 것이, 네, 확인이 됩니다. 자, 임대차법 이후에 민원이 줄었다는 그런 해명이 나왔는데요. 네, 어, 그렇지 않다는 또 여론이, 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아무래도 그 정부에서는 현실을 부정하고 덮어두려는 마음이 강하지만, 자, 이것이, 어, 근본적인 문제 해결 방법이 될 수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 기사는요. 속빈강정 공공재건축 십오 개 신청 단지 중에서, 어, 지금 실행이 되는 것은 굉장히 적다는, 어, 그런 기사입니다. 그래서, 어, 공공재건축의 인기가 높지 않고요. 그 이유는, 어, 실익이, 어, 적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은, 음, 이제 서울은 앞으로도 만성적인 공급 부족으로 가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일 수요일, 어, 선투연 뉴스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어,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